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담이가 요 아이를 받고 나서 정말 금이 나왔나요? 하는, 그죠? 무지를 샀는데 금이 정말 나올까요? 하는 사람들 질문이 많잖아요. 저는 정말 금을 몇 번 받았어요. 근데 신기한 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제가 얘를 정말 그냥 아시는 사장님이 이거 그냥 무지니까 그냥 크게 키워봐 하고 주셨어요. 대품은, 대품은 아니죠. 중품을 주셨는데 요 아이가 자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자구에서 금이 나올 수도 있어 이랬는데 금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육 개월을 그냥 놔뒀어요. 놔뒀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렇게 금을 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얘가. 근데 얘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또 얘가 금을 또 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근데 얘도 또 금을 물었어요. 근데 얘가 금을 완벽하게 지금 요 아이가 보이시나요? 요 아이가 완벽하게 지금 금을 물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금이 나오나요? 하는데 이게 확률이 그런 것 같아요. 아주 높다고 말할 수는 사실 없어요. 근데 금에서 태어났는 아이들은 금을 물게 되는가 봐요. 근데 이제 그렇잖아요. 얘도 분명히 금에서 나온 아이인데 완전 무지로, 올무지, 올무지, 올무지로 태어났는 아이예요. 금으로 태어났는 아이가 올무지로 태어나서 그냥 저의 손에 그냥 선물처럼 왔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정말로 금을 완벽하게 물고 지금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두 아이가 지금 완벽하게 물었죠. 그죠? 여기 세 번째 아이도 지금 금을 물고 있고요. 근데 얘는 완전히 완벽하게 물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은 무지를 무시하지 마라 하잖아요. 이래서 무지를 사는가 봐요. 이래서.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무지에서 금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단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어야지만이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무지를 사서 무지를 선물 받아서 금을 이렇게 예쁘게 탄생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지 무시하지 마시고요. 무지를 구입해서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대신 가격이 싸야죠. 비싼 거 샀는데 안 나오면 속상하잖아요. 그냥 싸게 사서 예쁘게 대품으로 키워도 괜찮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키우다 보면 이렇게 저처럼 예쁜 금이, 완벽한 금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올렸습니다. 여러분, 무지에서도 금이 확실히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즐겁게 하루 시작하시고요. 수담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